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있습니다. 단 12척의 배로 10배가 넘는 외적을 물리친 명장 이순신 장군이 명량해전을 앞두고 선조에게 한 유명한 말입니다. 이 말은 참담한 상황 속에 마지막 희망을 나타내는 말로 널리 쓰이기도 하죠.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에 12척의 배가 남아있을까요? 그리고 남아있다면 그 12척의 배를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과거처럼 전쟁에 나가서 적을 물리칠 수 있을까요? 12척의 배도 남아있고 이를 이용하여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면 여러분은 바로 12척의 배에 투자해야겠죠. 그리고 12척의 배에 투자해야 하는 시기도 중요하겠죠. 12척의 배가 전쟁에 나가기 직전에 투자해야지 그냥 평화롭고 아무 일이 없던 시기에 투자해봤자 뭐가 달라질까요? 저는 대한민국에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이 바로 출전 시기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주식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과거 몇 차례 한국 주식에 대해 말씀드렸으니 재생 목록에서 주식 이야기를 클릭하시면 투자에 대한 상세 섹터, 투자 타이밍, 투자 방법에 대한 정보를 조금은 얻으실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서론 다 생략하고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 주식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 4가지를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달러 인덱스가 너무 올라왔습니다. 이제 다시 내려갈 때가 됐죠. 달러 인덱스는 달러의 가치를 나타내는 지수로서 최근 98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달러 인덱스가 오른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유럽의 경기 침체로 인한 유로화의 약세로 인하여 나홀로 미국 경제가 성장했기 때문이죠. 보통 그 나라의 경제가 좋으면 화폐 가치 또한 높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인하여 중국의 위안화는 점점 약해지고 있고 상대적으로 미국의 달러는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복합적인 요인으로 달러가 치고 올라갔는데요. 그런데 최근 들어 미중 무역 협상이 다시 시작되고 있다는 뉴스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99를 돌파했던 달러 인덱스는 10월 미중 고위급 회담 일정이 잡히면서 다시 98 부근까지 하락했습니다. 마치 원달러 환율의 저항대가 1240원이듯이 달러 인덱스의 저항대는 100 부근입니다. 이런 미중 무역 협상 소식은 달러 인덱스의 하락, 위안화의 강세를 불러옵니다. 이걸 원달러 환율에 적용해 볼까요? 이제 원달러 환율은 자세히 설명드리지 않아도 되겠죠. 달러가 떨어지고 위안화가 오르면 당연히 원달러 환율은 떨어지겠죠. 이렇게 되면 무슨 일이 발생할까요? 외국인이 국내 주식을 매수하게 됩니다. 원달러 환율과 국내 코스피 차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정확히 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하락하는 구간에는 주가가 오르는 게 분명히 보이시죠? 1달러에 1200원 하던 환율이 갑자기 600원으로 떨어졌다고 가정해 볼게요. 외국인이 한국 주식 투자를 통해 1200원을 벌었다고 치면 과거에는 1달러를 번 셈인데 지금은 2달러를 번 셈이죠. 투자는 똑같이 했는데 실제로 자기 손에 들어온 달러는 2배인 셈입니다. 그렇죠. 원달러 환율이 떨어지면 외국인 입장에서는 앉아서 돈을 버는 격이죠. 이런 이유로 구독자 여러분들은 달러 인덱스의 추이를 꾸준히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난 10년간 미국 주식은 미친 듯이 올랐는데 한국 주식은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달러 인덱스가 꾸준히 오른 이유도 한몫했다고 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분명히 달러의 가치를 떨어뜨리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리고 이게 떨어져야 한국 주식도 살아날 거라 봅니다. 물론 달러 인덱스가 급격히 떨어지면 한국 주식에 일시적인 충격이 있을 거라 봅니다. 급격한 달러 인덱스의 하락은 미국 주식의 하락을 불러올 것이기 때문에 국내 주식도 이에 동조하여 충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한국 주식을 외국인들이 꾸준히 매수하고 있습니다. 오잉, 무슨 말이냐 블랙? 지금 8월 들어 외국인이 2조 넘게 판 거 알고 있냐? 맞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자극적인 기사만 들었을 거라 봅니다. 원래 기자들은 외국인들이 매수한 것은 이야기하지 않고 매도한 것만 강조합니다. 코스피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2019년 1월부터 8월까지 외국인 순매수는 대략 5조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5월과 8월 두 달 동안에만 5조의 순매도를 보여줬습니다. 그렇다면 5월과 8월을 제외하면 2019년 들어 외국인들은 10조를 순매수했다는 의미인데요. 즉 5월, 8월을 제외하고 외국인들은 한국 주식을 꾸준히 매수해왔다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겠네요. 5월과 8월에는 무슨 악재가 있었죠? 5월 달에는 미국에서 열릴 미중 고위급 회담이 파토난 적이 있었고 8월에는 미중 양국이 추가 관세를 발표하면서 서로 난타전을 벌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한국 주식이 계속 외면받는 이유 혹은 하락하는 이유는 미중 무역 전쟁 때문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네요. 한국 주식의 상승을 위해서는 미중 무역 합의가 언제 이루어지냐가 관건일 수 있겠네요. 보세요. 10월 초에 미중 고위급 회담이 열린다는 소식에 9월 5일에 갑자기 외국인들이 순매수하기 시작했죠. 그만큼 한국 주식은 매력적인 시장이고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물론 평생 저평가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외국인들이 미치지 않고서는 계속해서 한국 주식을 매수하지는 않겠죠. 세 번째, 반도체 업황이 회복될 기미가 보이고 있습니다. 반도체는 한국의 대표 산업입니다. 전체 한국 수출 금액 중 20% 정도를 차지하면서 한국 산업을 이끌어왔습니다. 하지만 18년도 4분기부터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인하여 미국과 중국에서 반도체 수입 자체를 줄여버리자 한국의 반도체 수출 금액 역시 줄어들었습니다. 반도체 대표 회사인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을 보면 그 추이를 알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매 분기마다 15조 정도의 영업이익을 달성했었는데 18년도 4분기부터 10조 정도의 영업이익을 기록하면서 반도체 업황의 침체를 알렸습니다. 그 이후 영업이익이 분기마다 6조대로 확 줄었죠. 전성기 대비 거의 3분의 1 토막이 난 셈입니다. 여러분들이 반도체만 힘들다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 반도체뿐만 아니라 미중 무역 전쟁 같은 보호무역주의는 한국 대부분 산업의 침체를 불러왔습니다. G2인 미국과 중국에서 수입을 안 해주니 수출로 먹고 사는 대한민국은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최근 들어 한국의 수출이 살아날 기미가 보이고 있습니다. 두 가지 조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모두 다 알고 있는 미중 무역 협상이 재개된다는 소식입니다. 만약에 미중 무역 협상이 본격화된다면 미중 양국의 무역도 예전 같지는 않겠지만 어느 정도는 회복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두 번째는 중국이 내수 활성화를 위하여 증치세 인하, 지준율 인하와 같은 여러 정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내수가 활성화되면 한국의 수출 역시 늘어날 거라 봅니다. 다음 그림을 볼게요. 2016년도 12월에 작성된 거라 신뢰도는 떨어질 수 있지만 이런 트렌드는 지금도 비슷할 거라 봅니다. 한국이 중국으로 수출하는 물량 중 70% 정도가 중간재로 사용된다는 것인데요. 중간재로 사용된다는 의미는 한국이 수출한 물품을 중국에서 재가공하여 완성품을 만든 이후 다른 나라로 수출하거나 중국 자체적으로 소비한다는 것입니다. 자세히 보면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한국에 수출한 물품을 중간재로 이용하여 중국에서 최종 제품을 생산한 이후 44% 정도를 중국에서 자체적으로 소비하고 있습니다. 즉, 중국 내수가 살아난다면 중국에서 자체적으로 소비하는 물량 역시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한국에서 중국으로 수출하는 물량 역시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의미죠. 이제 막 중국이 내수 부양을 시작했으니 이것은 몇 달 기다리면 수치로 나타날 거라 봅니다. 이 와중에 재미있는 뉴스 하나 찾았습니다. 대만 파운드리 업체인 TSMC가 8월 매출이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TSMC는 19년도 상반기 때 부진했지만 19년도 6월부터 작년 매출을 추월하기 시작하더니 결국에는 8월에 역대급 매출을 달성해버리네요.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TSMC는 파운드리 업체입니다. 즉 다른 회사로부터 반도체 생산을 위탁받아 대신 생산해주는 업체입니다. TSMC의 매출이 늘어나고 있다는 의미는 시장의 반도체 수요가 아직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TSMC가 잘 나가니 이제 삼성이 죽을 것이다 이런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보면 안 됩니다. 아직 4차 산업혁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반도체 산업이 죽을 리가 없겠죠. 미중 무역 전쟁으로 세계 경기 침체가 유발되고 있지만 이런 와중에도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여전히 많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TSMC의 매출은 이를 어느 정도 증명했다고 봅니다. 네 번째, 코스피 상장사 실적을 보겠습니다.
세 번째 항목과 어느 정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짧게 줄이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주가는 기업의 실적 따라 움직입니다. 코스피에 상장된 회사의 실적이 좋아야 코스피 지수가 오르는 것이죠. 16년도에는 코스피 지수가 1900에서 2000 사이에서 움직였습니다. 당시 상장사 영업이익은 123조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17년도부터, 정확히는 16년도 하반기부터 반도체가 본격적으로 살아나기 시작하면서 코스피 지수는 2600에 근접했습니다. 당시 상장사 영업이익은 158조 수준이었습니다. 영업이익과 주가가 비례한다는 말이 맞죠. 그리고 18년도 영업이익은 17년도와 비슷한 158조를 기록하였습니다. 당시 주가는 상반기 때 잠시 2607포인트를 찍더니 그 이후 하락하면서 2000포인트 아래로 내려가 버렸습니다. 18년도는 조금 이상하죠. 이때에는 2018년 전체로 보면 안 되고 분기별로 나눠서 봐야 합니다. 18년 1월부터 9월까지 상장사 영업이익은 130조를 기록했지만 10월부터 12월까지는 28조를 기록했습니다. 즉 18년 4분기 때부터 미중무역 전쟁으로 인하여 상장사 실적이 급감했던 것이죠. 주가는 어느 정도 선반영되면서 2018년도는 전강 후약 패턴을 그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19년도 상반기에는 55조 영업이익을 기록했는데요. 처참하죠. 이대로 추세가 이어진다면 19년도 상장사 영업이익은 110조에 그칠 것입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1900포인트 아래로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주가 반등을 위해서는 당연히 코스피 상장사들의 실적 회복이 필수적이라 봅니다. 실적과 주가를 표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중에서 16년도와 19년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1900에서 2000 사이를 움직였던 2016년도에는 영업이익이 123조 수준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19년도 코스피 지수가 딱 그 정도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을 볼까요? 상반기 영업이익은 55조 수준입니다. 대략 2019년도 전체는 110조 정도를 기록할 것이고 혹시나 4분기 때 영업이익이 개선되면 2016년도 영업이익인 123조 정도는 달성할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지금 매수할 가치가 있다는 것입니다. 코스피 지수는 상장사 실적과 비교했을 때 적정 주가라는 의미입니다. 내년도 실적 회복 여부가 앞으로 주가 반등에 큰 영향을 미칠 거라 봅니다. 오해하진 마세요. 당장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단지 지금이 적정 주가에 와 있고 앞으로 실적 회복 여부에 따라 충분히 오를 수 있다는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상장사 실적이 부진했지만 4분기부터는 어느 정도 회복 국면에 접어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항상 사람들은 현재에 적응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19년도 상반기만 해도 우리는 18년도와 비교하면서 영업이익 30% 하락, GDP 역성장 이런 이야기와 함께 주식시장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이러한 현실에 점점 익숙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비 올해 4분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 때에는 나아질 것이라는 전망과 함께 주식의 반등을 점칠 수 있는 것이겠죠. 혹시 이상한 댓글이 달릴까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살림살이가 나아진다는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그냥 주식시장이 나아진다는 의미죠. 주가와 실물 경제는 어느 정도 관련이 있지만 꼭 함께 움직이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달러 인덱스 하락, 외국인의 지속적인 순매수, 반도체 업황 회복, 기업들의 실적 회복 4가지 이유를 근거로 한국 주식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봅니다. 솔직히 이것에 대해서 자세히 풀었으면 몇 시간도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상 짧게 줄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스크 2개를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리스크는 19년도 상반기 때처럼 미중 양국이 서로 합의하는 척하면서 막판에 깽판 칠 경우를 항상 대비해야 합니다. 지난번 5월달 미중 고위급 회담도 잘 나가다가 막판에 나가리 됐죠. 이번 10월 미중 고위급 회담도 어떻게 될지 지켜보시죠. 혹시 회담이 나가리 된다면 추매의 기회로 삼으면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리스크는 실제로 달러 약세가 나온다면 미국 주식은 오히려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가능성입니다. 저는 늘 확률에 베팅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미 세 차례에 걸쳐 미국 주식에 대해 매도 의견을 드렸습니다. 나스닥 최고점 부근에서 50% 매도, 그 이후 25%씩 두 차례 매도 의견을 드렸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니 참고만 해주세요. 혹시나 미국 주식이 하락한다면 한국 주식 역시 일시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두 가지 리스크는 한꺼번에 올 가능성이 크겠죠. 진짜 마지막으로 한국 주식시장에서 늘 관심 가져야 할 섹터는 여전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시면 재생 목록에서 주식 이야기에 있는 영상을 모두 봐주세요. 그리고 어차피 앞으로 블랙 채널에서 자주 말씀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는 꾹꾹 눌러주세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